한 해의 끝자락에 가까워지면 마음이 이유 없이 무거워지는 순간이 찾아오곤 합니다. 열심히 살아온 것 같은데도 왜 이렇게 기운이 빠질까 하고 조용히 스스로를 돌아보는 때가 있으셨을 겁니다. 통장은 그대로인데 마음만 분주해지고 올 한 해를 잘 보낸 걸까 하는 생각이 문득 찾아와 마음을 흔들 때도 있었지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부족해서도 운이 나빠져서도 아닙니다. 풍수를 오래 살펴보면 사람보다 집이 먼저 지칠 때가 훨씬 많습니다. 걱정과 지출, 스트레스의 흔적이 쌓이면 집안의 기운도 그 무게를 그대로 안게 되고 그 기운이 다시 우리에게 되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집안의 무거운 기운이 오래 머물면 복이 들어올 자리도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12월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 달입니다. 한 해 동안 쌓였던 묵은 기운을 조용히 흘려보내고 새로운 복이 머물 자리를 만들어주는 가장 좋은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올 12월 안에 정리해두면 집안의 흐름이 훨씬 가벼워지고 돈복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물건들을 차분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여러분 가정의 기운을 밝히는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들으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따뜻하고 실천하기 쉬운 풍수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의 집안 기운을 조금씩 가볍고 따뜻하게 바꿔가는 첫걸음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로부터 조상님들은 새해가 오기 전 반드시 정리해야 하는 물건들을 따로 챙기셨습니다. 이유는 단순해 보이지만 깊었습니다. 집안에 오래 머문 묵은 기운이 그대로 남으면 그 무게가 새해까지 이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집안의 흐름이 가라앉아 있으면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도 자연스레 좁아집니다. 그래서 한 해의 마지막에는 단순한 청소를 넘어서 집의 기운을 다시 가볍게 만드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부유한 집일수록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쌓아두지 않고 공간에 여유를 두며 흐름을 막는 요소를 최소화한다는 점입니다. 이 작은 질서가 재물을 머물게 하는 바탕이 되지요. 오늘 말씀드리는 버려야 할 물건들은 그저 물건을 치우는 일이 아닙니다. 오래 멈춰있던 재물운의 흐름을 다시 열어주는 작은 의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 한 번의 정리가 새해의 기운을 밝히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공간이 가벼워지면 그 다음은 집안에서 무거운 기운을 만들어내는 물건들을 천천히 살펴볼 차례입니다. 그 중에서도 재물운을 가장 먼저 흔드는 물건이 있습니다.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몸의 기운과 연결되는 물건, 바로 손상된 장신구입니다. 반지나 목걸이처럼 늘 몸 가까이에 닿는 물건은 우리의 기운을 직접 머금기 때문에 상태에 따라 재물의 흐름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반지는 재물의 순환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알이 빠지거나 금이 가 있거나 흠집이 깊게 남은 반지는 재물이 새어나가는 흐름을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서랍 속에 오래 넣어두었더라도 그 상징은 집안의 기운을 계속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목걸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펜던트는 재물의 중심을 뜻하고 체인은 그 중심을 이어 붙이는 흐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펜던트가 사라진 목걸이는 재물의 핵심이 빠져나간 것과 같고, 끊어진 체인은 그 흐름이 단절된 상태로 해석됩니다. 아무리 값비싼 금속이라도 기운이 끊어진 흔적이 남아있다면 재물운은 그 안에 자리를 잡지 못합니다. 특히 한번 끊어졌던 체인은 수리를 해도 작은 흔적이 남기 마련인데, 풍수에서는 이를 흐름의 단절로 보아 돈의 흐름이나 기회의 흐름이 미묘하게 막히는 기운으로 해석합니다. 변색된 장신구 역시 시간이 지나며 걱정과 피로의 기운을 흡수해 빛을 잃은 상태입니다. 이런 물건은 집안 전체의 흐름을 탁하게 만들고 공기마저 무거워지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장신구 하나를 정리했을 뿐인데도 집안 공기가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마음이 맑아지고 생각이 정리되는 느낌을 받았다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처럼 보여도 기운의 흐름에서는 큰 움직임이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부분은 아깝다는 이유로 이런 물건을 서랍 속 깊은 곳에 오랫동안 두는 습관입니다. 그 순간 기운도 함께 머물고 재물운은 조금씩 무거워지게 됩니다. 손에 들었을 때 기쁨보다 묵직함이 먼저 느껴진다면 그 장신구는 이미 제 역할을 다한 것입니다. 깨진 장신구를 정리하는 일은 값비싼 물건을 버리는 행동이 아니라 막혀있던 재물운의 흐름을 다시 여는 과정입니다. 이 작은 정리 하나만으로도 새로운 기운이 머물 자리가 생기고 집안의 흐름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제 다음으로 어떤 물건들이 또 재물운을 지치게 만드는지 조금 더 깊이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집안의 재물운을 살필 때 가장 쉽게 놓치는 물건이 발에 닿는 것들입니다. 양말과 신발은 늘 가까이 있지만 그 중요성을 간과하기 쉬운 물건이지요. 풍수에서는 이 두 가지를 재물이 오가고 기운이 드나드는 통로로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우리 몸의 기운은 발끝에서 시작해 온몸을 순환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양말과 신발이 기운의 첫 길이 됩니다. 이 지점이 손상되거나 막혀 있으면 재물은 또한 자연스럽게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구멍난 양말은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풍수에서는 작은 구멍 하나도 운의 그릇에 틈이 난 것과 같은 상징으로 봅니다. 그 틈으로 복이 빠져나간다는 전에 내려오는 말도 있습니다. 작은 문제처럼 보여도 오래 방치하면 집안의 기운이 들쑥날쑥해지고 돈의 흐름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신발 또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밑창이 닳아 모양이 흐트러지거나 뒤축이 찌그러진 신발은 발의 기운을 제대로 받쳐주지 못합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신발을 기운이 꺼진 신발이라고 부르지요. 집 밖으로 나가는 기운은 강해지고 들어오는 재물운은 약해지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오래된 신발을 현관에 여러 켤레 쌓아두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현관은 복이 처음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이 공간이 어지러운 상태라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머물 틈도 사라지게 됩니다. 필요 없는 신발을 줄이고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은 부드럽게 정리해두면 집안 기운은 훨씬 빠르게 밝아집니다. 신발을 정리할 때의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함께한 신발이라면 수고했다는 마음을 잠시 담아 보내보세요. 그 작은 마음 하나가 흐름을 부드럽게 정리합니다. 이렇게 기운을 정돈한 뒤에는 새해의 재물운도 걸음걸이처럼 가볍고 편안하게 흐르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발의 기운을 정리했다면 이제 몸에서 가장 가까이 닿는 물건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바로 속옷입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고 쉽게 넘기지만 풍수에서는 속옷을 기운의 첫 피부라고 부릅니다. 속옷은 오랜 시간 동안 우리의 몸을 부드럽게 감싸는 물건입니다. 그만큼 에너지를 가장 깊숙이 받아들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상태가 좋지 않으면 기운의 흐름도 함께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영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늘어난 고무줄, 작은 구멍, 변색된 부분처럼 형태가 무너진 속옷은 몸의 중심 기운을 약하게 만드는 상징입니다. 이런 상태의 속옷을 오래 착용하게 되면 재물운보다 사람의 기운이 먼저 지치기 쉽습니다. 사소한 문제처럼 보이지만 그 무게는 생각보다 크게 다가옵니다. 속옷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직 쓸만하니까 하고 오래 묵혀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보이지 않는 물건일수록 먼저 정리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속옷의 상태에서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속옷의 상태는 스스로를 얼마나 소중히 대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자신과의 관계가 흐트러지면 운도 기회도 재물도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기운의 중심이 약해지는 것이지요. 오래된 속옷은 몸의 기운뿐 아니라 집안의 흐름까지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피로와 걱정의 에너지가 섬유 사이에 남아있기 때문에 반드시 12월 정리 목록에 포함해야 하는 물건입니다. 작지만 큰 변화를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정리할 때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버릴 속옷은 잘 접어 작은 검은 봉투에 넣고 수고했다는 마음을 잠시 담아 보내보세요. 이 과정을 거치면 기운의 흐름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집안 공기도 한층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속옷을 바로 채우기보다 잠시 여백을 두어 기운이 순환하도록 하면 좋습니다. 이 작은 비움이 새해 재물운을 밝히는 첫걸음이 됩니다. 이제 몸의 기운을 정리했으니 다음은 우리가 가장 오래 머무는 공간, 옷장 속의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옷장은 단순히 물건을 보관하는 곳이 아니라 그 사람이 지닌 기운이 켜켜이 쌓여 머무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옷장의 상태는 생각보다 우리의 일상과 마음, 기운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옷장 문을 열었을 때 옷이 가득한데도 입을 만한 게 없다는 느낌이 든다면 이미 기운이 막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2년 이상 입지 않은 옷, 색이 발에 힘이 빠진 옷들은 집안 기운을 무겁게 만드는 대표적인 물건들입니다.
입으면 괜히 마음이 가라앉는 옷들도 있습니다. 그 옷이 머금고 있는 기운이 흐트러졌다는 뜻이며 이런 옷을 계속 보관하게 되면 새해의 흐름 역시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보관만 하고 있어도 옷장 공간이 답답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옷을 몸의 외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떤 기운을 받아들이고 어떤 기운을 내보내는지가 옷을 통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기억이 담긴 옷을 오래 두면 그 기운이 그대로 옷장 안에 쌓이게 됩니다. 정리할 때 억지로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손에 들어보았을 때 가볍고 편안한 느낌이 드는지 아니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거워지는지를 잠시 느껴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가볍지 않은 옷은 이미 그 역할을 다한 옷일 가능성이 큽니다. 옷장이 밝아지고 여유가 생기면 집안의 흐름은 놀랄 만큼 부드러워집니다. 옷장 속 공기가 가벼워질수록 그 사람의 기운도 함께 맑아지고 새로운 재물운이 머물기 쉬운 공간으로 바뀝니다. 비움 하나로 흐름이 달라지는 대표적인 공간이 바로 옷장입니다. 옷장의 기운을 가볍게 정리했다면 이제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집안 기운을 가장 무겁게 만드는 공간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바로 서랍과 책상 속에 쌓여있는 종이들입니다. 이곳은 생활의 흔적이 쌓이기 가장 쉬운 자리이기에 기운이 빠르게 정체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된 영수증이나 이미 끝난 고지서, 보관 기한이 지난 각종 서류들이 그대로 쌓여 있으면 과거의 지출과 걱정을 붙잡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종이류는 집안 흐름을 무겁게 만들기 쉬워 풍수에서는 기운을 정체시키는 물건으로 분류합니다. 이들을 비워내는 순간 집안 공기가 한결 가벼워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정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필요한 서류인지 아직 보관이 필요한 내용인지 한 번만 확인해도 정리는 이미 절반이 끝난 것입니다. 남겨야 할 것은 깔끔하게 분류해두고 나머지는 가볍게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그 자체로 흐름이 다시 살아납니다. 종이가 정리되는 순간 머릿속이 환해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서류 정리는 재물운을 밝히는 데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작은 비움처럼 보이지만 기운의 흐름에서는 매우 큰 변화로 이어집니다. 이제 집안의 무거운 기운을 조금씩 덜어냈으니 다음은 재물의 저장고라고 불리는 공간을 차분히 살펴볼 차례입니다. 집안의 기운을 정리할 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공간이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은 풍수에서 재물의 저장고라고 부를 만큼 금전운과 깊이 연결된 자리입니다. 이곳의 흐름이 맑아지는 것만으로도 집안 전체의 기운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냉장고나 찬장 속에 유통기한이 지난 식재료가 남아있거나 굳어버린 양념, 오래된 소스가 그대로 자리 잡고 있다면 기운이 쉽게 탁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재물운의 흐름을 무겁게 만드는 대표적인 요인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양념류는 기운을 막는 물건으로 풍수에서 자주 언급됩니다. 정리는 어렵지 않습니다.
문을 천천히 열고 지금도 사용할 수 있는지, 이미 역할을 다한 것인지 가볍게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12월 안에 이 부분만 비워내도 새해의 기운이 훨씬 밝아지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이 깔끔해지면 집 전체의 흐름이 한결 가벼워지고 안정됩니다. 그만큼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머물 자리를 찾게 됩니다. 작은 정리처럼 보이지만 기운의 흐름에서는 매우 큰 변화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이제 주방의 기운까지 정리했다면 일상에서 쉽게 지나치는 또 한 가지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재물운을 가장 크게 흔드는 물건들, 바로 고장난 물건들입니다. 집안에서 흐름을 끊어놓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특히 멈춰버린 시계나 살대가 부러진 우산, 금이 간 그릇과 접시처럼 기능이 멈춘 물건들은 그 자체로 무거운 기운을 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이 잘 들어오지 않는 전등도 마찬가지로 재물운의 기운을 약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런 물건들이 집안에 쌓일수록 흐름은 자연스럽게 답답해지고 집의 기운도 점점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작은 물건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집안 전반의 흐름을 붙잡아두는 상징이 되기 때문입니다. 고장난 물건이라고 해서 모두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수리가 가능하다면 고쳐서 다시 쓰면 되고 이미 제 역할을 다한 것이라면 감사의 마음을 잠시 담아 조용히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정리하는 그 과정 자체가 막혀있던 기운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물건들이 사라지고 나면 집안의 공기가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빛이 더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자리에 여유가 생기며 기운의 흐름이 밝아집니다. 그만큼 새로운 재물운이 머물 여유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이 작은 움직임 하나가 새해의 흐름 전체를 바꿔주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집안의 기운은 작은 정리에서부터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정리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크고 어려운 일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주 작은 비움과 가벼운 마음 정리에서 시작되는 일들입니다. 이 작은 움직임들이 차곡차곡 쌓이기만 해도 집안의 기운은 밝아지고 새해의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큰 변화는 언제나 작은 실천에서부터 조용히 시작됩니다. 올 한 해 정말 많이 애쓰셨습니다. 12월의 시간이 여러분에게 가벼운 숨과 여유를 다시 돌려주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집이 여러분을 편안하게 맞이하는 공간으로 조용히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12월 안에 작은 정리 하나만 실천해도 내년의 기운은 분명 달라집니다. 보이는 변화보다 먼저 집안의 공기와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흐름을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저는 오늘 이것을 정리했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는 따뜻한 용기가 되고 좋은 기운을 나누는 시작점이 됩니다. 이 작은 나눔만으로도 집안의 흐름은 한층 더 부드러워집니다. 새해에는 여러분 가정의 맑은 기운과 밝은 재물운이 넉넉하게 자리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